남성분들이 침대 위에서 가장 많이 하는 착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거대하고 강한 남근만이 여성을 천국으로 보낼 수 있다는 일종의 오래된 신화 같은 믿음입니다. 하지만 해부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것은 명백한 오류입니다. 여성의 질 내부는 감각신경이 거의 분포하지 않는 기관이며 오히려 여성의 쾌락 스위치는 외부에 노출된 아주 작은 기관에 집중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테크닉의 나열이 아닌 뇌와 신경을 자극하는 과학입니다. 단순히 몸을 섞는 행위를 넘어서 여성의 뇌를 녹이고 오르가슴이라는 생물학적 반응을 이끌어내는 가장 정교한 도구, 바로 당신의 손가락에 대한 과학적인 분석을 시작하려 합니다. 이 비밀스러운 수업을 들을 준비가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댓글로 여러분이 겪은 잠자리의 고민이나 파트너의 반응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읽고 의학적인 관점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반갑습니다. 뇌과학으로 부부관계를 해부하는 박지연 박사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성의 몸이 반응하는 메커니즘과 손가락이라는 도구가 가진 놀라운 잠재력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그리고 적나라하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성관계라고 하면 무엇을 떠올리십니까? 대부분 삽입과 피스톤 운동을 가장 먼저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남성의 사정을 목적으로 하는 지극히 생식 본능에 가까운 일방적인 행위일 뿐입니다. 여성이 느끼는 성적 쾌락의 회로는 남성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남성이 시각적 자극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단 일 분 만에 혈류가 모이는 단순한 가스버너 구조라면 여성은 심리적 안정감과 촉각적 자극이 결합되어야만 비로소 골반으로 혈류가 공급되는 복잡한 아궁이와 같습니다. 이때 남성의 성기는 둔탁하고 거친 자극을 줄 수는 있어도 여성의 미세한 성감대를 찾아내거나 반응 속도에 맞춰 강약을 조절하는 데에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반면 인간의 신체 중 뇌의 명령을 가장 잘 따르는 것이 손입니다. 뇌 지도를 펼쳐보면 손이 차지하는 감각 영역이 성기가 차지하는 영역보다 훨씬 넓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손가락 끝에 수천 개의 신경세포가 밀집해 있다는 뜻이며 이 예민한 센서를 통해 파트너의 미세한 떨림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질 점액의 점도가 어떻게 변하는지, 천이 어떻게 오르는지를 실시간으로 스캔할 수 있다는 엄청난 이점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손가락 테크닉은 단순히 전희를 위한 서비스가 아닙니다. 여성의 몸 상태를 진단하는 청진기이자 관계의 핵심 과정입니다. 많은 남성분이 삽입만으로 여성을 만족시켜야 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과도한 체력을 소모하고 정작 중요한 오르가슴의 타이밍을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손가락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남성은 체력을 비축하면서도 시각적으로 파트너의 반응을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심리적 우위를 점하게 됩니다.
여성의 입장에서도 기계적인 피스톤 운동보다는 자신을 소중하게 다루며 탐험하는 손길에서 감동을 느낍니다. 이는 차가운 딜도나 바이브레이터 같은 기계가 절대로 줄 수 없는 사람의 천이 담긴 교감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훌륭한 생체 도구를 어떻게 사용해야 과학적으로 가장 큰 효용을 얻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이해해야 할 원칙은 바로 해부학적 구조에 기반한 정교함과 섬세함입니다. 여성의 클리토리스는 겉으로 드러난 콩알만 한 부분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것은 거대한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피부 아래로 길게 뻗어 있는 다리와 전정기관까지 포함하면 생각보다 큰 기관이며 무려 팔천 개 이상의 신경 말단이 좁은 구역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는 남성 귀두의 두 배가 넘는 엄청난 민감도입니다. 따라서 무작정 강하게 문지르는 것은 쾌감이 아니라 통증을 유발하는 고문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 민감한 부위를 다룰 때는 마치 눈꺼풀을 만지듯 혹은 갓 태어난 아기의 살결을 만지듯 섬세해야 합니다. 거친 진동보다는 미세한 떨림이, 강한 압박보다는 부드러운 스침이 신경세포를 더 효과적으로 자극하여 뇌로 신호를 보냅니다. 특히 기구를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나 파트너가 기구에 대한 거부감이 있을 때 손가락은 최고입니다. 손가락은 딱딱하지 않고 관절이 있어 자유롭게 구부러지며 무엇보다 파트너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즉각적으로 속도와 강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어떤 고가의 성인용품보다 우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체력적인 측면에서 볼 때 손가락 애무는 남성에게 큰 해방감과 자유를 줍니다. 발기력을 유지해야 한다는 부담감에서 벗어나 오로지 상대방의 쾌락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줍니다. 이는 조루증이 있거나 발기부전으로 고민하는 중년 남성들에게 특히 권장되는 최고의 솔루션입니다. 삽입 시간을 줄이면서도 전체적인 관계 지속 시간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전략입니다. 여성을 충분히 오르가슴에 도달하게 한 뒤에 삽입을 시도하면 여성의 질은 이미 충분히 윤활되어 있고 근육은 이완되어 양쪽 모두 통증 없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고려해야 할 것은 자극의 방향성과 다양성입니다. 사람의 얼굴 생김새가 모두 다르듯이 여성의 성기 모양과 성감대 위치도 천차만별입니다. 어떤 여성은 직접적인 자극을 선호하지만 어떤 여성은 주변부를 맴도는 간접 자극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 따라서 손가락을 이용할 때는 한 가지 방식만 고집해선 안 됩니다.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는 수직 자극, 좌우로 부드럽게 흔드는 와이퍼 같은 수평 자극, 그리고 원을 그리며 회전하는 자극 등 다양한 패턴을 실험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파트너와의 소통입니다. 여기가 좋아? 더 세게 해줄까? 와 같은 언어적 소통도 중요하지만 손끝으로 느껴지는 근육의 수축이나 호흡의 변화와 같은 비언어적 신호를 읽어내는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손가락 끝에 감각을 곤두서고 파트너의 몸이 보내는 암호와 같은 신호를 해독하십시오. 마찰의 강도가 적당한지, 속도가 너무 빠르지 않은지 끊임없이 확인하며 최적의 리듬을 찾아가야 합니다. 이 탐색의 과정 자체가 여성에게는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강력한 최음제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때 남성들이 흔히 범하는 실수가 자신의 흥분에 도취되어 손가락에 과도한 힘을 주는 것입니다. 남성의 손가락 힘은 생각보다 강해서 얇은 점막으로 이루어진 여성의 성기에 상처를 입히기 쉽습니다. 특히 손이 건조하고 거친 상태에서 맨손으로 강하게 마찰하면 쓰라림을 유발하여 성적 흥분을 순식간에 가라앉히게 됩니다. 따라서 fingering을 시도할 때는 반드시 양질의 윤활제나 오일을 사용하여 마찰 계수를 줄여야 합니다. 미끄러지듯 부드러운 터치를 유지해야 한다는 물리학적 원리를 절대 잊지 마십시오. 세 번째 원칙은 속도가 아닌 감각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이 fingering을 할 때 마치 의무 방어전을 치르듯 빠르고 강하게 손가락을 움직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여성의 생체 리듬을 무시한 폭력입니다. fingering의 진정한 가치는 속도감이 아니라 손가락 관절 하나하나를 이용하여 질 내부의 주름과 굴곡을 섬세하게 탐색하는 정교함에 있습니다. 우악스럽게 휘젓는 행위는 신경을 마비시키고 불쾌감만 줍니다. 손가락을 사용한다는 것은 자세의 자유로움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정상위 자세뿐만 아니라 마주보고 앉은 자세, 뒤에서 끌어안는 자세 등 다양한 체위에서 손을 자유롭게 쓰십시오. 시각적으로 서로의 표정을 관찰하며 교감하기 좋습니다. 무엇보다 손가락을 사용하면 성기의 미세한 변화를 생생하게 느낄 수 있다는 점이 과학적으로 매우 유의미합니다. 여성이 흥분하면 질벽이 어떻게 팽창하고 수축하는지, 골반 저근육이 언제 경련하는지를 데이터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는 남성으로 하여금 파트너의 몸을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들고 다음번 관계에서 더 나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귀중한 학습 자료가 됩니다. 네 번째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자극 범위의 확장입니다. 넓게 시작해서 좁게 들어간다는 것은 모든 스킨십의 황금률입니다. 처음부터 클리토리스라는 핵심 포인트만을 집요하게 공략하면 여성은 긴장하게 되고 오히려 감각이 무뎌지는 역효과가 발생합니다. 우리 뇌는 갑작스러운 자극을 위협으로 인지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시작은 허벅지 안쪽, 아랫배, 대음순 주변과 같이 성기에서 먼 곳부터 시작하여 서서히 중심으로 좁혀가야 합니다. 이는 마치 오케스트라가 연주를 시작할 때 서서히 볼륨을 높여 클라이맥스로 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주변부를 부드럽게 어루만지며 여성에게 기대감을 심어주십시오. 언제 거기를 만져줄까 하는 기대 심리가 고조되었을 때 비로소 핵심 부위를 터치하면 뇌에서는 도파민이 폭발하며 쾌락의 강도가 평소보다 배가 됩니다. 이 심리적 텐션을 조절하는 것이야말로 고수와 하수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점입니다.
이때 손의 온도는 매우 중요한 변수가 됩니다. 차가운 손이 닿으면 혈관이 수축하고 근육이 긴장합니다. 열역학적으로 따뜻한 온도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돕습니다. 따라서 관계 전에 따뜻한 물로 손을 씻거나 두 손을 비벼 마찰열을 발생시켜 손의 온도를 천보다 약간 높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손길은 그 자체만으로도 심리적 안정감을 주며 여성의 몸을 이완시켜 오르가슴에 도달하기 쉬운 상태, 즉 무장 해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따뜻하게 데워진 손이 준비되었다면 이제 항해를 시작할 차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 다수의 남성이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목적지를 향해 직진하듯 질 내부로 손가락을 곧바로 집어넣는 성급한 행위입니다. 이는 여성의 생체 리듬을 완전히 무시한 폭력적인 침입입니다. 생물학적으로 질 입구와 내부는 평상시 닫혀있는 잠재적 공간입니다. 충분한 전이를 통해 혈류가 공급되고 바르톨린선에서 윤활액이 분비되어야 비로소 열리는 구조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삽입은 쾌락이 아닌 고통입니다. 질 내벽은 매우 연약한 점막으로 이루어져 있어 건조한 상태에서의 마찰은 미세한 상처를 남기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또한 심리적으로도 거부감을 일으켜 흥분을 차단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밖에서 안으로라는 침투의 대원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섬세하게 접근해 보십시오. 먼저 대음순과 소음순 주변을 부드럽게 배회하며 온도를 높이십시오. 허벅지 안쪽의 림프절을 자극하고 회음부를 압박하십시오. 파트너가 무의식적으로 다리를 벌리거나 엉덩이를 들썩이는 신호를 보낼 때까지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야 합니다. 자연스러운 애아액이 흘러나와 입구를 촉촉하게 적실 때 이것이야말로 입장해도 좋다는 생물학적 허가증입니다. 충분한 외부 자극을 통해 파트너의 호흡이 거칠어지고 몸이 달아올랐다면 이제 내부로 진입할 시점입니다. 이때 여러분에게 제안하는 혁신적인 방법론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평소에 거의 사용하지 않는 새끼손가락을 쓰는 것입니다. 아마 의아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엄지나 검지에 비해 힘도 없고 둔한 손가락을 왜 써야 할까요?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바로 그 힘이 없다는 점이 새끼손가락을 최고의 쾌락 도구로 만들어줍니다. 엄지와 검지는 물건을 짚거나 힘을 쓸 때 주로 사용하여 근육이 발달해 있어 의도치 않게 강한 압박을 가하기 쉽습니다. 반면 새끼손가락은 독립적인 근력이 약해 손목과 팔의 힘을 빼야만 움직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는 필연적으로 부드럽고 섬세한 터치를 강제하게 되며 여성의 내벽을 긁거나 찌르는 불상사를 미연에 방지합니다. 또한 신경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익숙하지 않은 자극은 뇌에 강렬하고 신선한 신호로 전달됩니다.
굵고 투박한 손가락이나 남성 성기의 느낌에 익숙해진 여성에게 얇고 날렵하며 움직임이 예측 불가능한 새끼 손가락의 진입은 지금껏 느껴보지 못한 신선한 충격을 선사합니다. 특히 지스팟을 자극할 때 그 진가가 발휘됩니다. 새끼손가락은 관절의 가동 범위가 유연하여 질 내부의 좁은 주름 사이사이를 탐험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뼈가 닿는 딱딱한 느낌 대신 살결이 닿는 부드러운 압박감을 주어 통증 없이 쾌감을 전달합니다. 처음에는 움직임이 어색할 수 있지만 힘을 빼고 젤리 위를 걷는다는 느낌으로 살살 움직여 보십시오. 파트너는 간질거리는 쾌감과 함께 당신의 세심한 배려에 깊은 감동을 받고 마음을 열게 될 것입니다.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새끼손가락에서 시작하여 약지, 중지를 순차적으로 추가하며 확장해 나가는 것도 좋습니다. 이는 점진적인 과부하의 원리를 적용하여 쾌락의 역치를 서서히 높여가는 고급 기술입니다. 이처럼 손가락 테크닉은 단순히 말초적인 신경을 자극하는 것을 넘어 파트너와의 신뢰를 쌓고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고도의 정서적 행위이자 사랑의 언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간과해선 안 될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행위의 주체인 남성 여러분의 자신감과 신체적 활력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테크닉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남성 스스로가 자신의 기능이나 활력에 대해 위축되어 있다면 그 불안감은 손끝을 통해 고스란히 파트너에게 전달됩니다. 진료실을 찾는 많은 남성분이 나이가 들면서 예전 같지 않은 강직도와 체력 때문에 스트레스를 호소합니다. 이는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혈액순환의 저하와 남성 호르몬의 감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엘이디 파장을 이용한 홈 care 방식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피부과에서 사용하던 근적외선 기술을 남성 건강에 접목하여 혈류 개선을 돕는 과학적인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게 상담을 요청했던 한 사십 대 남성 내담자는 관계 도중 시들해지는 증상 때문에 심리적으로 위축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기기와 전용 크림을 병행했고 꾸준히 사용한 결과 아랫배 깊은 곳에 열감을 되찾았습니다. 자신감이 회복되자 그는 아내와의 관계에서도 훨씬 적극적이고 여유로운 태도를 보였고 이는 부부관계 전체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선순환을 만들었습니다. 남성의 자신감은 여성을 리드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자신의 몸을 사랑하고 관리하는 남성만이 파트너의 몸도 소중하게 다룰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자, 이제 다시 테크닉의 영역으로 돌아와서 쾌락의 정점을 향해 나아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차오판, 자일라판투, 판추어이, 추아 키치판, 노이 둥티앱 노이 리엔 마치, 지수 바오키 투아 지엠지, G-Spot, 듀얼 액션, 키치 티치 캡, 베신, 안토안, 발로이 캣, 자이캄 슈즈투, 티엔씨 파크 지연.
Kich ban, ban tai, tan tan, ngi pau, ho chua koai cham, fan tutu, ketut. 다섯 번째로 이야기할 주제는 관음의 미학과 손끝의 전율입니다. 많은 분이 손으로만 해주면 남자는 무슨 재미인가요? 라고 반문하지만 사실 fingering은 여성만을 위한 일방적인 봉사가 아닙니다. 남성에게도 시각적, 촉각적으로 엄청난 쾌감을 선사합니다. 삽입 섹스 중에는 체위의 한계로 인해 여성의 표정이나 신체 변화를 온전히 관찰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손가락을 사용할 때는 거리를 두고 파트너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감상할 수 있는 시각적 자유가 주어집니다. 나의 손길 하나하나에 반응하여 붉게 상기되는 얼굴, 떨리는 속눈썹, 그리고 쾌락에 일그러지는 표정을 지켜보는 것은 남성의 정복욕과 시각적 욕구를 강렬하게 자극합니다. 또한 촉각적인 측면에서도 손가락은 성기보다 예민합니다. 질 내부의 따뜻한 온도, 점막의 부드러운 감촉, 그리고 오르가슴에 도달했을 때 질 근육이 손가락을 꽉 조여오는 리드미컬한 수축은 성기로 느낄 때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는 마치 낚시꾼이 손맛을 느끼듯 생생한 체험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손끝이 질 내부의 지형을 파악했다면 우리는 조금 더 깊이 있는 해부학적 탐험을 시작해야 합니다. 바로 남성들이 막연하게 알고 있는 G-spot이라는 존재에 대해 의학적으로 명확히 정의하고 공략할 필요가 있습니다. G-spot은 어떤 특정한 버튼 같은 점이 아닙니다. 질 입구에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깊이에 위치한 질 전벽, 배꼽 쪽 벽에 부풀어 오른 조직 영역을 의미합니다. 이곳은 발생학적으로 남성의 전립선과 기원이 같습니다. 요도를 감싸고 있는 스펀지 조직이 밀집해 있어 자극을 받으면 부풀어 오르며 강렬한 쾌감을 전달합니다. 이 지점을 공략하기 위해 가장 효과적인 손가락의 움직임은 바로 누군가를 부를 때 사용하는 이리 와 하는 손짓입니다. 손바닥을 하늘로 향하게 한 상태에서 질 내부로 진입한 뒤 손가락 끝을 배꼽 쪽으로 구부리며 질벽을 긁어 올리듯 자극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손가락 끝의 손톱이 아니라 지문이 있는 부드러운 살 부분으로 벽을 압박해야 합니다. 딱딱한 뼈가 아닌 푹신한 스펀지를 누른다는 느낌으로 지그시 눌렀다가 튕겨주는 리드미컬한 동작을 반복하십시오. 단순히 문지르는 것이 아니라 압력을 주어 조직 내부의 신경을 깨우는 것이 핵심 기술입니다. 여성의 질 내부는 평소에는 납작하게 붙어 있는 상태이므로 손가락을 넣어 공간을 확보하고 그 공간 안에서 벽을 밀어 올리는 장력이 발생할 때 전기 신호가 증폭됩니다. 이때 여성은 마치 소변이 마려운 듯한 압박감을 느낍니다. 이는 요도 주변이 자극받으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여성이 놀라지 않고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기분 좋은 느낌으로 바뀔 거야 라고 안심시켜 주십시오. 그러나 내부 자극만으로는 완벽한 오르가슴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여섯 번째 기술이 바로 듀얼 액션입니다. 한 손으로는 내부의 G-spot을 끈기 있게 공략하면서 남은 한 손으로는 외부의 클리토리스를 동시에 애무하는 고난도의 복합 자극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는 서로 다른 신경 경로를 통해 들어오는 쾌락 신호가 뇌에서 합쳐지며 시너지를 일으키는 원리입니다. 단일 자극보다 훨씬 빠르고 강력하게 역치에 도달하게 만드는 폭발적인 기폭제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은 마치 피아노 연주자가 양손으로 서로 다른 박자를 연주하는 것과 같은 집중력을 요구합니다. 내부는 묵직하고 리드미컬하게, 외부는 빠르고 섬세하게 진동을 주어야 하며 끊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만약 양손을 다 쓰기가 어렵다면 자신의 입이나 턱 혹은 파트너의 손을 빌려 클리토리스를 자극하게 하십시오. 핵심은 내부와 외부의 자극이 끊어지지 않고 동시에 이어지며 쾌락의 밀도를 촘촘하게 채워나가는 것에 있습니다. 이때 손가락의 개수나 삽입 깊이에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파트너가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스팟을 찾아내어 그곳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일관성입니다. 남성들은 종종 여성이 지루해할까봐 자극 부위를 옮깁니다. 하지만 여성이 오르가슴에 가까워질수록 필요한 것은 변화가 아니라 바로 그 지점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밀어붙이는 집요함입니다. 반복적인 자극이 지속되면 여성의 호흡은 가빠지고 질 근육이 손가락을 꽉 물어오는 수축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르가슴의 전조 증상입니다. 이때 남성은 흥분하여 속도를 급격히 올리고 싶어지는데 이것을 억제하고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고수입니다. 오히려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야 탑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때로는 이러한 자극이 지속될 때 질 분비물과는 다른 맑은 액체가 분출되는 현상, 즉 여성 사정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의학적으로 요도 주변의 스킨선에서 분비되는 액체로 소변과는 성분이 다르며 강력한 오르가슴의 부산물입니다. 많은 여성이 이를 실금으로 오해하여 참으려고 애쓰는데 남성이 먼저 이것이 자연스러운 생리 현상이며 당신이 얼마나 깊게 느끼고 있는지 보여주는 증거라고 말해준다면 여성은 해방감을 느끼며 더 깊은 쾌락으로 빠져듭니다. 일곱 번째 장점은 바로 후위로 이어지는 연결성입니다. 남성의 사정으로 관계가 끝나면 급격히 현자 타임이 찾아와 여성을 홀로 남겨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손가락 애무는 남성의 체력을 보존해줍니다. 여성이 절정을 느낀 후에도 여유롭게 파트너를 안아주거나 부드러운 마사지로 마무리할 수 있는 에너지를 남겨줍니다. 오르가슴 직후 여성의 몸은 감각이 극도로 예민해져 있으므로 따뜻한 포옹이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하여 만족도를 완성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기술적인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이 모든 행위의 밑바닥에 깔려 있어야 할 전제 조건은 바로 철저한 청결과 위생입니다. 손톱은 항상 짧고 둥글게 다듬어 날카로움이 없어야 합니다.
질 내부는 세균 감염에 취약한 점막 조직이므로 관계 전 손을 씻는 것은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이는 상대방에 대한 가장 기초적인 예의이며 여성이 안심하고 몸을 맡길 수 있게 하는 신뢰의 출발점입니다. 거친 손톱이 주는 공포감은 그 어떤 현란한 테크닉으로도 상쇄할 수 없음을 명심하십시오. 또한 윤활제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에아액이 충분해도 지속적인 마찰은 점막을 건조하게 만듭니다. 중간중간 젤을 추가하여 항상 촉촉한 상태를 유지해야 통증 없이 쾌락만을 온전히 전달할 수 있습니다. 침을 바르는 행위는 비위생적이고 금방 건조해짐으로 지양하고 반드시 전용 수용성 제품을 사용하십시오. 우리가 흔히 명기라고 부르는 여성의 신체적 특징에 대해 남성들은 막연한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명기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파트너와의 교감을 통해 후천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남성의 섬세한 손길이 여성의 잠들어 있는 감각을 깨우고 그로 인해 여성이 자신의 몸을 긍정하고 반응할 때 평범했던 신체는 세상에서 가장 반응이 좋은 명기로 태어납니다. 즉, 명기를 만드는 장인은 바로 남성 여러분의 손끝입니다. 이제 우리는 손가락이라는 훌륭한 도구를 마스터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고수는 하나의 무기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손가락 기술이 경지에 이르렀다면 여기에 입이라는 강력한 지원군을 결합할 때 비로소 교향곡이 완성됩니다. 바로 오랄 섹스와 fingering의 하모니입니다. 혀는 인체에서 가장 유연하고 따뜻하며 섬세한 근육입니다. 손가락이 질 내부의 G-spot을 묵직하게 압박하며 중심을 잡고 혀끝으로 외부의 민감한 신경을 간지럽히는 것입니다. 여성은 안과 밖, 차가움과 뜨거움, 단단함과 부드러움이라는 상반된 감각의 홍수 속에서 정신을 잃을 정도의 황홀경에 빠집니다. 이때 남성의 시선 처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파트너의 가장 은밀한 곳에 얼굴을 파묻고 눈을 맞추십시오. 남성이 나의 냄새나 분비물을 더러워하지 않고 진심으로 즐기고 있다는 그 시각적 정보는 여성의 수치심을 단번에 날려버리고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섹시한 존재가 된 듯한 자존감을 줍니다. 하지만 이토록 완벽한 테크닉을 구사하기 위해 우리는 다시 한번 체력과 활력이라는 현실적인 문제와 마주합니다. 오랄과 fingering을 동시에 수행하는 것은 에너지를 많이 소모합니다. 목과 허리의 근육이 긴장되고 호흡 조절이 필요합니다. 많은 중년 남성이 마음은 굴뚝 같은데 몸이 따라주지 않는다며 금방 지쳐 나가 떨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배우고 익힌 이 화려한 기술들이 빛을 발하려면 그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신체적 엔진이 튼튼해야 합니다. 단순히 발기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혈액 순환이 원활해야 피로감이 덜하고 남성 호르몬 수치가 안정적이어야 행위를 주도할 수 있습니다. 평소 꾸준한 운동과 관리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이제 긴 여정을 마무리하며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크기에 대한 강박을 제발 버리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남성이 자신의 성기 크기가 작다는 콤플렉스에 시달리며 그것이 성적 만족도의 척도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여성의 질 입구에서 감각신경이 가장 밀집된 구간은 고작 삼에서 사 센티미터 내외입니다. 그 깊숙한 곳까지 닿아야만 쾌감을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무리하게 큰 크기는 통증을 유발할 뿐입니다. 여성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거대한 흉기가 아니라 나를 소중하게 다뤄주는 섬세한 손길, 뜨거운 눈빛, 그리고 내 몸의 반응을 세심하게 살피는 배려심입니다. 당신의 손가락은 그 어떤 거대한 성기보다 깊숙한 곳에 닿습니다. 바로 여성의 마음까지 닿을 수 있는 유일한 도구임을 잊지 마십시오. 테크닉은 부족한 크기를 메우는 임시방편이 아니라 물리적 한계를 뛰어넘어 높은 차원의 쾌락으로 인도하는 마스터키입니다. 섹스는 기록 경기가 아닌 두 사람의 가장 진솔한 대화입니다. 때로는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좋아? 라고 묻는 당신의 목소리, 떨리는 손끝에서 전해지는 진심, 파트너의 만족을 위해 땀 흘리는 노력 자체가 사랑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은 이미 변화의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남성 중심의 사정 위주 섹스에서 벗어나 파트너와 함께 호흡하는 공감의 섹스로 나아갈 준비가 된 것입니다. 오늘 밤 당장 침실에 불을 끄고 실천해 보십시오. 익숙했던 아내의 몸이 혹은 연인의 몸이 미지의 악기처럼 당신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탐험하십시오. 당신의 손끝에 마법이 걸려 있습니다. 굳게 닫혀 있던 문을 열고 메말라 있던 샘을 터뜨리며 그녀를 쾌락의 정점으로 인도하는 선장이 되십시오. 나이가 들어가면 쇠퇴가 아니라 숙성입니다. 이십 대의 패기는 사라졌을지 몰라도 사십 대의 노련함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활기찬 인생 이막과 밤마다 펼쳐질 뜨거운 로맨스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한 신체, 섬세한 기술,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 이 세 가지만 있다면 당신은 언제까지나 최고의 남자입니다. 지금 바로 그 손을 뻗어 그녀를 안아주십시오. 전설은 바로 오늘 밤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밤을 위해 박지연 박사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